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헝셩그룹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녀석은 제가 두 번의 타점을 잡고 수익을 만들어 드렸던 종목이죠. 첫 번째로 잡아드렸던 가격은 275원 가격이 돌파되는 시점에서 한 차례 타점을 잡아드렸고, 475원 도달 이후에 가격 조정을 끝내고 한 번 더 250원과 275원이 돌파되는 타점에서 잡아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은 한 차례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목을 만들면서 가격을 지켜주는, 단기적으로는 이 325원 가격이 중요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이 가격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세를 만든다라면 이제는 앞전 고점의 475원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유는 저점을 높여주는 이 우상향의 흐름이 이격을 높여주면서 상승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인데, 오늘 현재 이 양봉 캔들이 나오는 변곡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매매 시나리오를 가지고 매매 전략을 잡아야 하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볼 거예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보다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올랐을 때 고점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저점에서 출발하는 리스크가 적은 종목들 위주로 이탈됐을 때 손절은 짧고 올라갔을 때 기대 수익은 큰 종목들 위주로 단기 매매나 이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3일, 늦어도 1주에서 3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헝셩그룹이 이 저점을 다지면서 다시 한번 빠르게 상승의 흐름을 만드는 이유는 중국 정부의 추가 부양책이 임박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중국 금융당국이 국경절 연휴에 앞서서 대규모 유동성 공급책을 발표한 데 이어서 연휴 이후에 거시경제 주무부처가 공공지출을 확대하는 내용의 부양정책 발표가 예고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증략정책은 정부 투자와 국가기업 자금 운용 확대 등에 따른 확정적 경제 정책을 의미한다는 점에서 정부 중심으로 공동지출을 확대하는 내용의 재정 정책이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건데요. 거기서 이 헝셩그룹이 중국 내 섬유 및 신발 제조업체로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 이번 정부 정책에 따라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지금 대장주로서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최근 외인들의 자금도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는 만큼 긍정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현재 관점에서도 충분히 추가 상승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어떤 매매 전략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짜봐야 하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헝셩그룹 한번 보자면 이 녀석은 19년도 고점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하던 흐름이 나왔습니다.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굳이 매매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자리이고요. 24년도 앞전 대량의 자금이 유입됐을 때부터가 제가 중요한 매매를 할 수 있는 공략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는 200원의 가격 방어를 통해서 한 번 더 내려왔다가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앞전 고점의 500원 가격이 돌파되면서 차례차례 계단식 상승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요. 기존 고점에 물려 계신 주주분들뿐만 아니라 신규 매수로 이 저점을 공략한다라면 우리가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지금 자리의 매매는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보자면 이 녀석은 작게는 50원, 크게는 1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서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데, 현재 파동의 흐름에서는 이 50원 구간으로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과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 라인 자리를 50원 구간으로 체크를 해보시는 건데, 앞전 세력들의 저점 가격은 250원과 200원 가격이었기 때문에 한 차례 상승이 나왔다가 가격을 지켜주는 가격 역시 이 자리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저항이 나왔던 500원 가격이 돌파된다면 한 번 더 전고점의 600원 가격까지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관점에서 진입을 하더라도 순차적으로 400원, 450원, 500원, 600원 가격까지 목표가를 잡을 수가 있는 거고, 반대로 350원이 이탈되는 관점에서는 앞전에 저점을 만들었던 이 가격이 단기적으로는 중요하지만 내려왔을 때에 추가적으로 이탈이 나온다면 300원, 250원, 200원 가격 순에 가격 조정을 만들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다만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저점을 높여주는 이 우상향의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저점 라인이 250원과 300원 구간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가격 방어를 통해서 올라가는 이 눌림목의 타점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자리 같은 경우는 한 차례 저점을 만들고 상승 이후에 변곡 구간을 만들어주는 양봉 캔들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현재가부터 325원 가격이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갈 수 있는 단기 타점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보는 시점에서는 오랜 기간 동안의 하락 조정이 이제 끝나고 출발하는 시작점이기 때문에 이 단기 타점과 눌림목 타점을 잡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 관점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만 보시더라도 보유자분들이나 신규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확실하게 이 기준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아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헝셩그룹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